그 다음에 his attitude 그의 태도, to가 앞에 주어 꾸며주지. 그의 태도가 주어고 태도, attitude. To 뭐에 대한 그의 태도? Patenting 특허에 대한 그의 태도는 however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나 동사 is not unique 유일한, not이니까 유일한 게 아니었대. 음. 특허에 대한 그의 태도는 유일한 것이 아니었다. Even 심지어 in the era 시대에서도 excessive 과도한 property protection 꾸며주지 결국엔. 과도한 property 재산 protection 보호. 과도한 재산 보호의 시대에서, 시대에도 한번 끊어주고 There is a new interest 새로운 흥미가 관심이 있다. Open source와 그리고 access 그리고 global goods 지구 공공재 goods and 그리고 the notion 개념 of commons 공공 공유자원 commons 공유자원이라는 개념에 대한 새로운 관심이 있다. 우리 막 지구 막, 막 써야 돼? 막 공기 막 낭비하고 막 물 막 쓰고 막 이러지 이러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우리 게 아니라 같이 쓰는 거니까. 다들 그런 맘 먹으면 우리 다 여기 못 살지. 그러니까 좀 막 자원 같은 거 아껴 쓰고 이렇게 해야 하는 거잖아. 아끼고 막 친환경 이런 말 그래서 나오는 거고. 일론 머스크, 오, 테슬라? 앞에 뒤에 있는 이제 반점이 있고 저기 뒤에 motors, motors 반점 또 있거든. 동격의 반점 또. 앞에 일론 머스크 꾸며주지. 얘 누구야? CEO of Tesla Motors니까 테슬라 모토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는 동사 decided 결정했다 in June twenty fourteen 이천십사 년 유월에 to all of his 모든 그의 patent 특허를. 지금 여기서 강조하는 게 특허를 하, 막 하려고 작정한 거야? 아니면 조금 특허를 안 해, 애들이?
아니.
안 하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모든 그의 특허를 보호했다? 갑자기? 오 번이지. 이렇게 결이 다른 거 찾으면 돼. 지금 계속 풀어주고 있었잖아. 걔 그거 소아마비 백신 특허 했으면은 막 뭐 칠십억 달러 번데 막 조를 버는 거야. 근데 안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그런 식으로 가야지. 이 protect가 아니라 release로 좀 바꿔야 돼. R E L E A S E release 풀다. 모든 그의 특허를 풀기로 결정했다. 오, 얘도 거의 뭐 우리 그 알집 알지? 알집.
네.
그것도 안철수가 무료로 푼 거잖아. 그러니까 좀 나름 공사지. Technological 기술적인 리더십은 주어 동사 is not defined 정의되다.
정의된 게 아니야. by patent 특 patent 특허인데 여기 특허 어 특허 맞지? 어쨌든 기술적인 리더십은 특허에 의해 정의된 게 아니다. The future 미래 of sustainable이 뒤에 꾸며주지. 지속 가능한 지속 가능한 transport 그런 운송, 지속 가능한 운송의 future 미래는 동사 will be better 더 잘 served 제공되다. 제공될 거야. 수동이네. 뭐에 의해서? by openly 공개적으로 공유함으로써. 지금 여기 by 플러스 ing거든. 뭐뭐 함으로써. 근데 가운데 openly가 꾸며 그러니까 갑자기 삽입된 거야. 공유함으로써 뭐를? 정보를. 그러니까 정보를 나만 알고 있어야 돼. 조금 사람들한테 이렇게 좀 베풀어, 베풀어야 돼. 베풀라는 거지. And 그리고 knowledge. 정보랑 지식을 공개적으로 공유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운송의 미래가 더 잘 제공될 것이다. All of all our 모든 우리의 그런 patent 특허는 belong to you 너한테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 사람들 다 좀 대단한 사람들이지. 보통 일반 욕심이 있으면 이렇게까지 안 하지. 내가 돈 받지. 근데 나만 사는 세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 같이 잘 살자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베푼 거지. 주제 적어볼게. 특허 특허들이 아닌 공유 자산에 대한 새로운 관심. 화살표하고 소아마비 백신을 발명한 그 조나스, 아까 앞에 조나스 이 사람 솔크 솔크는 특허를 포기하며 공동 재산이라고 말했고 또한 과도한 재산 보호 시대에도 공유 개념이 새롭게 주목되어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는 지속 가능한 운송의 미래를 위해 자신의 특허를 모두 풀었다.